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0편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먼저 1절에서 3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상황이 머릿속에서 그려졌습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많은 원수들에게 둘러싸여 있었고 자신을 죽이려는 적들로 인해 피곤하고 힘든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러한 삶이 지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다윗은 참 힘든 생활을 하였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 다윗은 하나님을 많이 기다렸다고 본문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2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위의 고백에서 다윗은 원수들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웅덩이와 각종 함정을 준비하고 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위급하고 긴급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부르짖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곳에서 건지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넘어뜨리기 위해 놓인 기가 막힌 웅덩이 앞에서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리고 계신가요? 또 다윗처럼 끊임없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계신가요? 우리들은 어떠한 문제에 맞닥뜨려졌을 때 결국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해 실패하여 넘어집니다. 또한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잠깐 기도하고 기도를 멈추고 내 방법을 추구해서 그 일을 수습하기 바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진짜 모습입니다. 큰 문제 앞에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국 기가 막힌 웅덩이 앞에 놓여져 있을 때 우리는 잠잠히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림 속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습니다. 또한 그 기다림 속에 하나님께 부르짖고 또 하나님께 맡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의지하셔야 합니다.
벌써 12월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에 접어들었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 앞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새해에 다짐하고 결단했던 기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1년을 돌아보니 수없이 많은 좌절과 아픔과 실패들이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시간 속에서 저는 하나님을 기다리거나 하나님께 부르짖거나 하나님께 맡긴 적이 극히 드물었던 것 같습니다. 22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23년을 기다립니다. 그때에는 또다시 다짐하고 결단하고 또 기도할 것입니다. 하지만 내년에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리고 그를 의지하고 그분께 나의 삶을 맡겨드리는 삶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시편 37편 5절에서 6절 말씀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다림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기가 막힌 웅덩이가 있다고 할지라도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시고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을 의지하는 그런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4절에서 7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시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아멘. 다윗은 자신을 수렁에서 건지시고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자신을 건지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복된 삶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복된 삶이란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와 함께하지 않는 것이 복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다윗이 하였을까요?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어쩌면 교만하고 거짓을 말하는 자들과 함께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생각과 마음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앞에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 앞에서, 아니 어쩌면 내 앞을 가로막는 큰 홍해 바다 앞에 교만한 자들과 거짓을 말하는 자는 자신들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내가 가진 돈이나 인맥, 환경, 자신이 경험했던 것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겪고 있는 문제를 피하려고 남을 깎아내리고 이간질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것은 결코 하나님의 방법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기적과 계획을 셀 수 없이 가지시고 계시고 이 세상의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우리에게 평안이고 미래와 희망을 주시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러한 놀라운 섭리 안에 살아갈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8절에서 10절에 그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8절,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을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살기 위해 가져야 할 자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란 바로 순종입니다. 아무리 말씀을 매일 묵상하고 시간에 맞춰 기도를 드리고 금식을 하고 철야를 하고 헌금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은 우리의 나약함을 고백하는 것이고 우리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께 철저히 맡기는 삶입니다. 이러한 삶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몇 주 전 아동부 설교 시간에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친구들, 학교에서 점심시간에 기도하고 밥 먹는 사람? 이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손을 다 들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예상 밖으로 아무도 들지 않았습니다. 그 중엔 손을 들다 만 친구도 있었습니다. 왜 손을 들다가 마는 것인지 물어보았더니 기도하는 것을 알지만 까먹었어요 라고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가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크리스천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 가운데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의 이름으로 선포하시면서 살아가고 계신가요? 예전에 길거리에서 노방전도를 하는 교회들이 꽤 있었습니다. 또 직장에서나 학교에서 교회를 가자고 전도하는 것도 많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전도의 행위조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조차 부끄러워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지금 한국의 청년들 중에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사랑을 담대히 세상 가운데 선포해야 합니다. 지금 시대야말로 유다의 사자와 같이 포효하는 믿음의 야성이 필요할 때입니다. 오늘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히 선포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을 통하여서 우리 앞에 놓여진 문제와 어려움을 하나님만 바라보며 잠잠히 기다리고 그 기다림 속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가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어떤 삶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문제들 앞에 조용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며 잠잠하길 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 원하고 그것을 세상 가운데 담대히 선포하며 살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